자기의 입맛대로 바꾸려는 여성분과 연애를 길게 하지 않습니다. 자, 가령 네, 오늘은 남자분들이 무조건 거른다는 여자분의 특징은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남자분들이 무조건 거른다는 여자분의 첫 번째 특징은 다른 남자랑 나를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행위입니다. 사실 여러분이 만나는 남자한테 조금 불만이 있고 불편한 감정이 있다고 할지라도 절대적으로 이러한 행위는 자제하셔야만 합니다. 왜냐면은 다른 남자랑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을 내가 들어버리는 순간에는 남자분들이 여러분과 만날 이유를 제대로 망각을 해버리거든요. 남자분이 연애를 하는 이유는 내가 그 상대를 만남으로써 사랑을 베풀고 싶다 하는 감정도 있지만 더 큰 감정은 사랑을 받고 싶다. 그리고 내가 이 여자를 만나면서 자존감 회복을 하고 싶다. 어떻게? 인정을 받으면서 라는 목적이 가장 커요. 대한민국 모든 남자를 붙잡아 놓고 내가 만나는 여자한테 인정받기를 원하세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 단 한 명도 no를 하지 않을 겁니다. 정상적인 남자라면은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다 라는 물음에 누구나 yes를 때려버리기 때문이야. 예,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하죠. 근데 그 근본적인 마인드를 완전히 와장창 무너뜨리는 게 다른 남자랑 비교해버리는 거예요. 오빠는 약간 계획적인 면이 없잖아. 근데 내 친구 남친은 이렇게 계획적인 면이 있대 하면서 그 남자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다른 남자의 위상을 치켜 세우는 순간 남자분은 여러분과 만나는 본질적인 이유를 망각을 해버리기에 이 관계가 절대 정상적으로 흘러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헤어질 생각이라면은 이런 말을 해도 괜찮겠지만 내가 그 남자한테 불만을 제시하는 것이지 헤어질 마음까진 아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직접적인 비교는 삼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마음의 문을 늦게 엽니다 라는 말을 절대적으로 안 하시길 바랄게요. 사실 여러분이 정말 신중한 연애 스타일일 수 있죠. 정말 나는 남들에 비해서 남자를 오래 보고 나서 판가름하겠다 라는 스타일을 가진 여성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근데 그것을 이해해준 남자분이 많지 않아요. 남자분들이 아 그래, 내가 지연이를 좋아하지만 지연이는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했어. 지연이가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나는 정말 한결같이 그 지연이를 사랑해주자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요새 그냥 없어요. 예, 요새 그냥 없습니다. 점점점 사람들의 인내심이 바닥을 기고 있고 한국인의 마음이 점점 급해지면서 항상 스피드를 추구하는 게 요새 MZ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늦게 연다 라는 말이 여러분의 가치를 올라가게 만들지 못합니다. 되려 이런 말을 내가 내뱉음으로써 그냥 이 사람은 깐깐하고 뭔가 이 사람은 빠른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결정 장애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결국 내가 마음의 문을 늦게 연다, 나는 사람 굉장히 오래 보는 편이다, 이런 말들이 열이면 아홉 여러분의 가치를 좀먹습니다. 실제로 내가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그것을 너무 적극적으로 표현해서 얻어갈 수 있는 건 없어요. 강사님 어쩌라고요? 이게 내 자신인데 내 자신을 마음껏 표현해야죠 라는 여러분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대신 내가 그런 말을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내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은 어느 정도 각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자신의 가치관을 자기의 입맛대로 바꾸려는 여성분과 연애를 길게 하지 않습니다. 자, 가령 나는 조금 프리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남자분은 연락이 빨리빨리 되는 것을 좋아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자기야, 자기는 나이가 많잖아. 남자치고 어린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까지 연락 시간에 집착을 할 거야. 자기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자기 개발을 할 겸 조금 프리한 연락 스타일을 좋아해봐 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과의 관계를 정리하고자 하죠. 남자분들은 보통 자기를 입맛에 바꾸기보다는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할 줄 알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좋아해주는 여성분한테 마음을 금방 줘버리지, 나를 뭔가 인정해주지 않고 나라는 존재를 다른 존재로 바꾸려고 한다 라는 뉘앙스가 보이는 순간 그 연애에서 거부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남성과 연애하면서 이것은 진짜 맞지 않다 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내가 이런 것까지 그 남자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위해서 참아낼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남자한테 말을 해야겠죠. 다만 한국말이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여러분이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오빠, 오빠 그건 틀렸어. 이렇게 해봐 라는 건 절대 안 돼요. 다만 오빠가 조금 연락이 잘 되는 걸 좋아하잖아. 나도 연애할 때 정말 연락이 잘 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하지만 내가 좀 일이 바쁘기도 하고 자기 개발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나는 그렇게 꼬박꼬박 답장을 해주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내가 오빠의 연락 스타일이 싫다는 게 아니야. 오빠의 연락 스타일이 잘못되었다 그것도 아니고 나는 충분히 연락 잘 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 나도 연락 잘해주는 것을 싫어하는 게 아니지만 뭔가 내 일을 하다 보니까 가끔씩은 내가 연락 시간을 늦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최대한 한가할 때는 오빠의 답장 시간에 신경 쓸게. 하지만 내가 바쁠 때는 오빠도 내가 오빠를 이해했듯이 나를 이해해줄 수 있을까? 라는 식으로 말해야지만 원활하게 감정적인 트러블 없이 잘 매듭이 지어질 겁니다. 근데 오빠 그런 건 틀렸으니까 오빠 나이에 맞게 행동을 해 라고 남자의 가치관을 뜯어 고치려는 순간 바로 나가리예요. 가치관을 뜯어 고치기보다는 서로 간의 협의점을 찾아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분들이 무조건 거른다는 여자분의 특징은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밑에 하단 링크를 타고 내려오시면 15만원 상당의 연애 교환과 저희가 1대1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연애 칼럼이 있기에 꼭 한번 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